메이저리그 디비전 시리즈 SPOTV 나우.
어, 할수록 뭔가 움직임이 조금씩 더 기민해지는 <laughs> 느낌이 있는데, 자, 이제 첫날의 어색함이 거의 없습니다.
선수들 모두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 이게 처음이 어렵지 하다 보면 <laughs> 익숙해집니다. 블리처스 멋진 등장이었고요. 자, 비교적 무난하게 등장을 합니다. 림펠레 캡틴이 이끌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무난한 등장 이후에 이 수줍음을 아는 허리케인 세레모니까지. 화면 아래쪽 허리케인스 크리스티안센, 이스파하니 라마단티, 위쪽 블리처스 구타마 오흥유신 라이페이징.
어.
서비스를 받는 쪽에서 쉽게 실점을 하게 되면 경기 운영이 좀 어려워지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좀 안전하게 넘겨줄 필요가 있죠.
예. 자, 이번엔 둘이 겹쳤어요.
아.
자, 네트앞 라이페이징, 구타마, 크리스티안센 대각 길게 벗어납니다.
아.
동점이에요.
구석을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거 들어왔는데 <laughs> 챌린지 없거든요.
아.
저 도망갑니다. 중요한 순간에 지금 연속 득점 허리케인스. 자, 또 걸렸어요.
아.
야, 이러면 이제 한 점 싸움입니다. 무조건 어디든 한 점 내면 그 게임 가져갑니다. 자, 이게 막히네요.
아.
자, 허리케인스가 pressure point 한 점을 획득하면서 첫 번째 게임을 장악하고 있습니다. 크리스티안센.
어.
자, 수비 좋았던 블리처스. 아, 여기까지는 안 돼요.
야.
여기까지는 안 돼요. 자, 여전히 블리처스가 좀 끌려가는 상황. 자, 이어서 또 점수를 만듭니다. 구 대 육. 자, 그리고 라하유가 들어와 있고 라하유가 잘 피하면서 pressure point 진입. 걸립니다. 게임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. 세 번째 게임으로 가죠. 자, 대각선 이후에 전진. 버티네요. 자, 허리케인스 버텼습니다.
오, 오.
강하게 한번 들어올립니다. 셰티! 셰티!
아. 이 세티 선수도 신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.
예. 자, 네트 앞에서 위력적입니다.
아.
이것도 아웃이에요.
아.
너무 구성을 보는 것 같은데요.
네.
오!
아, 아쉽니다.
아웃입니다. 네, 블리처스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. 라마단티 선수가 먼저 득점을 만듭니다. 일 대 영, 호흡이 좀 어긋나고 있는 허리케인스. 막혔습니다. 네트 넘지 못하면서 허리케인스의 포인트 사 대 이.
오.
아, 달려들긴 했는데 자, 이게 범실이 되는군요. 거기서부터 상대에게 좀 밀리지 않는 모습들. 자, 이어서 라마단티까지.
아.
자, 십오 대 구. 자, 이렇게 네 번째 게임이 종료됩니다. 게임 스코어 삼 대 일 허리케인스가 첫 삼 대 삼 매치를 승리하면서 타이포인트 석점을 챙깁니다. 화면 아래쪽이 길모어고요. 위쪽이 미셸 리입니다. 첫 게임 팔 분 출발했습니다. 가볍게 첫 포인트를 가져가는 미셸 리입니다. 자, 대각 헤어핀. 이후에 직선 받아내지 못합니다. 이 대 사. 높게 길게 줬습니다.
아.
아, 자, 시간은 줄어들고 있고 길모어의 마음이 좀 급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잘 받았어요, 미셸 리.
오.
아웃입니다. 아, 이 점수는 조금 커 보이는데요.
아, 네.
자, 십오 대 십. 첫 게임 미셸 리가 아주 기분 좋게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. 헤어핀 들어 올리는 미셸 리. 아, 좋은 공격입니다.
어.
삼 분 정도 남아있는 두 번째 게임. 와우.
어. 굉장히 부드럽게 치네요.
예. 플레이를 하다 보면 또 쉽진 않을 테고요.
어.
아웃이죠. 자, 십 대 팔로 도망갑니다. 허리케인스.
아.
아웃이에요. 넉점 차가 됩니다. 현재 넉점 리드 길모어. 자, 이거 지연한 거 아니냐.
아.
난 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미셸 리가 아쉬움을 좀 안고 있습니다만 두 번째 게임은 길모어의 승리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균형을 깨는 선수가 나옵니다. 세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.
아, 끝날 거라고 생각했는지 다음 대처를 좀 안 한 것 같은데요.
어. 네, 저런 상황에서는 못 받겠지라는 생각을 합니다.
예, 놀랐어요, 길모어.
<laughs> 네, 방금 당황했습니다.
<laughs> 라인 확인 아웃.
어.
나가는데요.
아.
또 나가는데요. 자, 지금 점수는 주면 치명타입니다, 길모어. 미셸 리 직선. 백핸드 넘겨주는 길모어. 직선!
이야.
미셸 리! 게임 블리처스! 자, 결국 이 포인트까지 가져가면서 pressure 포인트 없이 세 번째 게임을 따내고 있습니다. 첫 일 분 경과 못 넘겼어요.
어.
점수 이 대 일. 야, 미셸리가 그냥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.
이번엔 막힙니다. 득점 흐름을 좀 이어가지 못하는 게 길모어가 좀 아쉬움이 많네요.
네.
야, 좋아요.
어.
이게 툭툭 넘겨주는 것 같은데 상대가 상당히 좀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는 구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
네.
와, 능수능란하네요.
어.
여기까지는 플레이 들어갑니다. 자, 마지막까지 득점을 만듭니다.
아.
십칠 대 팔. 자, 블리처스가 단식 경기 하나를 승리로 만들면서 타이포인트 일 점을 챙깁니다. 화면 아래쪽 허리케인스의 안토니 시니수카 긴팅, 위쪽에 블리처스 조나탄 크리스티. 시원하게 한번 때립니다.
어.
첫 게임 첫 포인트 크리스티. 다음 것까지 플레이를 또 준비를 잘했던 크리스티. 삼 분가량 남아있습니다. 자, 헤어핀 실패해요.
어.
총 사십이 포인트였고요. 자, 크리스티는 한 점만 나면 되는데 그 한 점을 긴팅이 먼저 가져갑니다.
이야.
자, 긴팅의 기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
아.
나갑니다. 동점. 구 대 구. 네, 타고 넘어갑니다. 긴팅. 자, 일단은 약하게 연타로 넘겼고 다시 연타. 헤어핀 싸움 뒤로 물립니다. 크리스티! 크리스티!
아. 나갔습니다.
나갔어요! 야, 무실점 삼 득점을 해내는 긴팅입니다. 자, 두 번째 게임 새롭게 시작합니다. 자, 날카롭게 첫 포인트 가져가는 긴팅.
어.
자, 이제 두 번째 게임에 약 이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
아.
자, 드라이브 싸움 이후에 때려요! 긴팅!
아.
다섯 점 차로 도망갑니다. 이십여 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포인트를 따내고 일단은 pressure 포인트 사정권으로 들어가야 되는 크리스티입니다. 어우, 그런데 허락을 안 합니다.
아.
긴팅 선수가 게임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 오, 살짝 미끄러졌어요, 크리스티.
어.
아, 들어왔네요.
아.
자, 육 대 오. 긴팅의 역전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.
아.
오, 수비가 득점을 부릅니다. 자, 이대로 pressure 포인트 가겠네요. 어렵게 살립니다. 그러나 끝내는 긴팅.
아.
자, 본인이 했던 걸 상대가 똑같이 하게 만들어주진 않았습니다. 게임 스코어 삼 대 영, 타이포인트 한 점을 허리케인스가 확보하고 있습니다. 자, 라인
음.
바깥쪽이었습니다.
어.
넘어왔어요.
아.
하하. 직선인데 막힙니다.
아.
석점차 상황에서 pressure 포인트입니다. 자, 블리처스는 십일 점, 허리케인스는 똑같이 십일 점인데 그러니까 넉 점을 내리내야 됩니다. 타고 넘어옵니다.
아.
자, 마지막 그래도 명예회복에 성공하는 조나탄 크리스티. 그러나 게임스코어 삼 대 일, 긴팅이 승리를 가져갑니다. 화면 아래쪽 허리케인스, 고시페이 위자자 졸리, 위쪽이 블리처스, 셰티, 마츠모토, 라하유. 셰티, 자, 고시페이 걸립니다.
어.
아,
오, 야, 졸리 잘 꺾었어요. 자, 후위에서 라하유 이후에 셰티, 셰티!
아,
높아요! 와.
아, 모습이죠?
네. 마츠모토 직선, 셰티 직선!
와, 셰티 선수는 어디까지 커버해주는 건가요?
그러니까요.
아,
자, 지금은 잘 파고들었던 허리케인스.
어,
오, 몰아치면서 동점. 자, 한 점 싸움인데 블리처스!
아, 남자 선수들 싸움에서 셰티 선수가 이겼네요.
네. 게임 스코어 일 대 영을 만들고 리드하고 있습니다. 서비스를 라하유가 넣어야 되기 때문에 뒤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언제 앞으로 갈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고시페이가 앞쪽에서 의욕적으로 플레이합니다.
아,
라하유. 어, 둘이 겹쳤어요.
아,
아이고.
사인이 안 맞았네요.
예. 자, 넷 타고 넘어와요. 찬스볼! 놓치지 않는 고시페이.
아,
자, 셰티가 무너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둘이 수비를 해야 됐거든요.
네.
자, 이후에 네트를 넘기지 못했던 블리처스. 자, 졸리 쪽으로 점프 스매시. 라하유. 자, 선수를 좀 몰리는데요.
아,
아, 셰티 범실.
아.
오! 자, 십오 대 십일 넉 점 차 pressure point 없이 허리케인스가 이번 게임을 따내고 있습니다.
첫 게임에서는 분위기가 완전히 블리처스로 넘어갔었는데, 네, 지금은 또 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네.
아,
오! 자, 공략이 좋은데요. 라마단티 삼 연속 공격, 사 연속 공격!
아,
득점! 라하유 점프 스매시 나갑니다.
아,
한 점 차. 길게. 자, 직선 강하게 졸리 졸리. 와, 그리고 고시페이.
야. 졸리 선수 스매시가 굉장히 파워풀해요.
예.
굉장히 묵직합니다.
수비를 좀 흔들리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자세를 낮추면서
어, 셰티 선수, 어,
자, 일어났습니다. 셰티. 마츠모토, 셰티, 셰티, 셰티!
이야.
스매시 성공!
세티 선수가 넘어졌을 때 좀 공략을 했었어야 되는데.
예, 팔 대 구. 졸리. 어, 셰티.
아,
마츠모토. 셰티. 라하유. 다시 라하유 강하게. 자, 허리케인스 수비가 계속 단단해집니다. 졸리.
어,
다시 한번 졸리. 이번에 드롭샷. 대각선 강하게. 아하!
아,
득점이 허리케인스를 향합니다. 허리케인스 한 점이면 됩니다. 마츠모토 헤어핀. 라마단티. 자, 전위에서 마츠모토가 좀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요. 졸리!
어.
졸리!
야, 역시 조용히 강하네요.
예! 자, 허리케인스의 저력이 묻어나는 이번 세 번째 게임이었습니다. 게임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. 새로운 팔 분입니다.
가장 적극적인 지금.
네. 자, 졸리 일단 살려놓고 플레이를 이어갑니다.
오,
고시페이.
어, 고시페이, 어.
<laughs> 아, 셰티를 좀 들어 눕게 만들었어요. 게임이 이제 거듭되고 지금 삼 일째 경기니까 셰티가 좀 바닥이 그립거든요.
<laughs>
누울 때가 됐습니다. 이제 점수가 사 대 사, 삼 분 정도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
오,
저 뒤에서 잘 버텨줬어요, 라마단티. 그리고 고시페이 마무리.
이야.
오 대 칠. 자, 고시페이 잘 받아냈던 마츠모토, 이것까지는 안 되네요.
아,
점프 스매시. 자, 고시페이 백핸드 푸시 마무리.
아,
졸리.
아,
와, 당할 수가 없어요. 자, 고시페이 드롭샷. 그리고 강하게 졸리 꺾었어요.
아.
기가 막힙니다.
이야, 코스 보는 센스가, 어,
와. <laughs> 졸리 끝까지 졸리.
이야.
경기 끝납니다. 네 번째 게임 십칠 대 팔. 자, 허리케인스가 진짜 이름값하는 폭풍과 같은 공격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삼 대 삼 마지막 경기 허리케인스가 게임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타이포인트 칠 대 일. 자, 오늘 압승이 필요했던 경기였는데 블리처스를 말 그대로 단식 한 게임만 내주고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